아, 나는 술도 잘 못 먹고 나는 뭐 남자도 모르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뒤에서는 할 거 다 하고. 그리고 자기 맨날 욕하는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 어떻게든 이렇게 눌러주고 싶어요. 얘는 딱 그 얄미운 스타일. 옆에서 막 부추기는 사람 있잖아요. 막 부채질하는 사람.
다시 복귀하거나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?
얘는 좀 힘들어요. 안녕하세요. 수정금 선녀 애기씨입니다.
네. 저희 잘 지내고 계셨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 <laughs>
댓글에 요런 분도 좀 점사를 봐주세요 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에이프릴이라는 그룹의 이나은 씨예요.
근데 이 사람 다시 나오기는 힘들어. 올해는 자기가 여태까지 일궈놨던 거 있잖아요. 그거 다 나아가요. 이 사람이 어쨌든 이걸로 떴잖아요. 얼굴로. 사람들이 그 얼굴로 뜬 거에 대해서도 이젠 욕한다고 그래요. 그래, 내가 막 그거 있잖아. 처음에는 얼굴 보고 아 예뻐서 좋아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그래 그렇게 생겨서 나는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서 사람들이 다 떠나가요.
이 사람 성향은 어떤 사람이에요?
친구랑 얘랑 이렇게 둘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친구랑 비교당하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가 누구보다 이렇게 우월해야 돼요. 근데 또 착한 척 하는 거 있잖아요. 착한 척 하는 거 좋아하고 근데 그것도 사람들 앞에서 약간 보여질 때 조금 약하게 보여지고 싶고 약간 이렇게 보호해주게끔 만드는 그런 척이라고 그래요. 그리고 자기 맨날 욕하는 사람들 있으면 그 사람 어떻게든 이렇게 눌러주고 싶어요.
그럼 지금 나온 뭐 왕따설 이걸로 완전 지금 사회적인 매장을 당하고 있는데 이 성향을 비추어 봤을 때는 맞는 건가 보네요.
이 사람은 그리고 만약에 무리가 이렇게 있으면 그 중에 이렇게 제일 위인 사람 있잖아요. 그 사람을 꼭 거기 옆에 붙어서 따라가요. 그 사람이 얘가 싫다 그러면 나도 얘 싫어. 어떻게 보면 머리가 조금 빨리빨리 돌아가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약간 어리석은 거죠.
아까 보여줄 때는 이제 다른 인성이 나온다라는 식으로 얘기하셨는데 보여질 때는 뭐 어떻게 달라요, 이 사람은?
아, 나는 술도 잘 못 먹고 나는 뭐 남자도 모르고 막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근데 뒤에서는 할 거 다 하고.
아니요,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심성이 이렇게 좋지 않은 사람인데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?
아까 말했다시피 얘는 누가 이 최고인지 아니까 거기에 자꾸 이렇게 붙잖아요. 그럼 그 사람이 싫어하는 거, 좋아하는 거, 이 사람이 똑같이 그걸 맞춰주니까 사람들이 얘를 예쁘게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겉으로도.
다시 복귀하거나 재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?
얘는 좀 힘들어요. 얘는 이미 사람들 마음이 다 돌아서서 돌리기가 힘들어요. 근데 머리가 좋아가지고 연예인은 아니더라도 다른 걸로 하겠네.
그래요? 머리는 좋아요?
응. 약간 기발한 거죠. 남들이랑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르고.
진실성 있게 사과나 뭐 이런 것들을 할까요, 이 사람?
조만간 한다곤 해요. 한다곤 하는데 그것도 지를 위해서 하는 거지 진짜 미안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.
그러면은 지금 학폭도 논란인데 그거는 어떻게 진위 여부를 좀 알 수 있을까요?
근데 얘 말고도 한 명이 더 있었어요. 여러 명이 있었어요. 얘는 혼자서 하진 않아요. 얘는 혼자서 학폭을 하지도 않고 누가 항상 친구들이 옆에 다 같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무리지어서 다니는 사람인 거예요. 얘는 딱 그 얄미운 스타일. 옆에서 이렇게 맨날 여기 한 명이 얘를 막 갈구고 있으면 옆에서 막 부추기는 사람 있잖아요. 부채질하는 사람. 자기가 이렇게 직접 때리진 않고 옆에서 이렇게 계속 얄밉게 하는 사람.
아, 그래서 자기는 안 했다라고 주장할 수도 있겠네요.
응. 직접 막 욕을 막 하진 않았지만은 여기를 이렇게 도와준 것뿐이지. 그렇게 하게끔.
얘는 언젠가는 이런 인성 논란이 터졌을까요? 이번이 아니더라도?
응. 올해 안 터졌어도 한 4년? 4년 뒤에는 더 크게 터졌을 거야. 응. 어쨌든 한 번은 터져요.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를 다 이렇게 잃어야 돼요.